곧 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600m로 펼쳐지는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의 5경주 사랑의 리퀘스트 기부경주입니다. 바깥쪽에서 11번 서미트 명운, 안쪽에서 9번 매직파크, 1번 흑강자 등 여러 마리가 선두권을 촘촘하게 형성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1번 흑강자, 그 바깥쪽에 4번 드림타워와 9번 매직파크, 1번, 4번, 9번 세 마리가 큰 거리차 없이 선두그룹을 형성해 있고 5번 비바몬스터가 안쪽에서 바깥쪽에서 11번 서미트 명운이 따르고 그 뒤를 6번 겨울왕국, 3번 메다글로리아, 그리고 외곽에서 순위 끌어올리는 12번 원일지존까지 선두권, 선입권 아주 촘촘하게 경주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3코너 돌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1번 흑강자, 바깥쪽에 변함없이 4번 드림타워 자리에 있고 11번 서미트 명운과 12번 원일지존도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 뒤 14번 프로페서 실버, 9번 매직파크, 3번 메다글로리아, 6번 겨울왕국이 따릅니다. 4코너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안쪽에 1번 흑강자, 하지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11번 서미트 명운과 12번 원일지존, 그리고 4번 드림타워까지 1번, 4번, 11번, 12번 큰 거리차 없이 이제 4코너를 선회 결승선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풀어갑니다. 안쪽에 1번 흑강자, 바깥쪽에 11번 서미트 명운입니다. 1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외곽에서는 12번 원일지존과 3번 메다글로리아의 걸음 살아나는 가운데 안쪽 파고드는 13번 질주하신까지 선두 싸움에 가세하는 양상입니다. 선두는 1번 흑강자를 넘어선 바깥쪽 11번 서미트 명운입니다. 11번 서미트 명운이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 3번 메다글로리아입니다. 11번, 3번 두 마리 싸움입니다. 11번, 3번. 그러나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7번 미스터 카이저와 6번 겨울왕국입니다. 7번 미스터 카이저, 6번 겨울왕국, 6번이 앞섭니다. 6번, 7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9번, 3번, 3번, 9번 따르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600m로 펼쳐진 렛츠런파크.